다음 전화 상담 이어가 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네, 엑세스바이오고요.
네.
매수가는 육천삼백삼십 원에 오십 퍼센트예요.
네, 엑세스바이오 육천삼백삼십 원의 비중 오십 퍼센트 들고 계시는데요. 오늘 제약주들이 잘 가면서 관련주들도 잘 가고 있어요. 그런데 손실 중에 있으셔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꼭 수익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전문가님 어떻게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종수 전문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육천 원대 사신 거 보니까 올해? 아니면 작년에 샀는데 물타기?
제가, 제가 이거 언제나 한 거의 삼 년 정도 들고 있는데요. 비싸게 샀다가 지금 계속 물타기 해서 오십 퍼센트까지.
그쵸, 그쵸. 어, 그러면은 작년 이전에서 샀는데 물타기 해갖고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된 거잖아요.
네.
자, 일부 제약주, 음.
근데 이게 이제 올해 그 분기 매출이 삼억이 안 돼가지고 그 정지, 거래 정지가 돼가지고 풀린 거예요.
음. 아, 거래 정지됐다 풀렸어요?
예, 근데 이게 또 이게 저기 사 분기 매출, 저기 매출이 또 삼억이 안 되면은 또, 또 정지 안 되는지 걱정이 돼요.
이렇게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 종목들 그리고 제약주들은 다 꿈과 희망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다 적자 기업들이 수두룩해요. 원래 그래요, 제약주들은. 그리고 제약주들은 실적이 나오는 애들은 셀트리온이나 뭐 유한양행이나 뭐 녹십자나 이렇게 큰 애들이 있죠.
예.
걔네들은 이미 수익 구조를 다변화를 하고 그다음에 매, 매출 구조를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약, 약국에 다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걔네들은 문제가 없는데 이런 애들은 항상 그런 문제로 항상 그래요. 그래서 제약주들은 강세, 아주 초강세 있을 때만 해주는 게 좋아요. 어쨌든 지금 어차피 물렸으니까 지금 저한테 상담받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뭐 올라갈 뭐 이유가 지금 하나도 없지 않아요?
없어요.
계속 이렇게 지금 이 정도까지. 예?
없어요, 없어요. 올라갈 이유도 없고 지금 올라간 애들은 일부 제약주들만 움직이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제약주들을 지금 하면 안 되고 제약주들은 언제 해야 되냐면은 코로나 할아버지 찾아올 때, 그러니까 지구가 멸망한다는 얘기 나올 때 있죠. 지구 멸망 시나리오가 나오면서 바이러스로 사람들이 툭툭툭툭 다 죽어간다. 육십억 인구 중에 한 십억, 이십억이 다 죽을 수도 있다. 이런 공포감을 줄 때 제약주를 해야 돼요. 그거 아니면.
그럼 이거, 이거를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올해 내내 이거를 물타기를 하기 전에 물어봤었어야죠. 그래서 제약주는 물타기 하면 안 되고 지금은 반도체를 질러야 돼요. 근데 이미 벌써 노선을 거꾸로 탔기 때문에 고생을 하는 거고, 그래서 지구 멸망 시나리오 아니면, 아니면 신약 시나리오가 아주 강하게 나와야 됩니다. 근데 신약 시나리오가 나오면서 강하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그러면 기존에 있는 조선기자재, 반도체, 로봇, 인공지능 뭐 이런 등등 얘네들을 무찌르고 얘네들이 주도주로 터야 되는데 그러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래서 제약주는 뭐 나중에 언젠가는 신약 얘기랑 지구 멸망 시나리오가 언젠가는 나오겠죠. 그때까지 묻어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제약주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반도체가 강하고 로봇주가 강하고 이차 전지가 강할 때에서는 제약주는 주도주가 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보유는 된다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전문가님의 전략 참고하셔서 꼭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종목 상담은 아쉽게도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두 시 공개 방송에서 전문가님께서 중요한 전략 짚어주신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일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따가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선택한 것은 잘했다. 어, 잘 가고 있죠. 근데 에스케이하이닉스만 가겠어요? 삼성전자도 가고 있지만 어, 반도체 장비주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 잠시 뒤 공개 방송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진행을 할 테니까 반도체 장비주들 갖고 있는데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안 가는 게 아니고 질러 매수를 해야 됩니다. 매집을 해야 되는데 그 안에서도 순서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걸 궁금해하거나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차전지 갖고 있는 사람들 마찬가지예요. 이차전지 계속 갑니다. 어쨌든 그것도 궁금하신 분들은 잠시 뒤 공개 방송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